이제 오늘은 이제 가지, 이 가지를 이게 지금 저는 딱 두 그루 심었거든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제 크기를 좀 영상이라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이 정도 크기입니다. 이 정도. 그러면 한 일 미터 삼십, 일 미터 이십 이 정도 되죠. 그 가지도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한 그루가 지금 이렇게 엄청 커졌습니다. 예. 이 가지 키우는 방법은 그 쉽게 생각하시면 그럴 것 같아요. 이 고추하고 똑같다. 예, 곁가지 나오면서 분할되면서 그 사이에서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가지 갖고 무엇을 할 것이냐면 이 가지밥, 가지밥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지는 두 그루만 키워도 굉장히 많은 양을 수확을 하는데 말리거나 뭐 그런 방법밖에 없는 걸로 아시잖아요. 요거를 가지밥을 만들어서 드시면 엄청 많이 맛있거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가지밥을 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이제 우리 옆지기가 지금 가지를 자르고 있는데요. 어디가? 예.
그냥 그냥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예.
더우니까 요리하기 싫으니까. <laughs>
가지를 이렇게 대충 자릅니다. 대충. 날도 뜨거운데 뭐 정성 들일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대충 막 썰어요.
음. 어, 그래도 씨가 안 박혔어.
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크게 썰고 싶으면 크게 썰고 작게 썰고 싶으면 전자레인지에다가 할 거니까 그냥 작게.
음, 그래. 음. 여기 핵심은 그냥 대충 썰으면 됩니다. 대충.
음.
뭐 모양 내고 그럴 것도 없이.
원래 이제 가지밥을 밥에 같이 하면 밥에 보라색 물이 들어서 더 좋거든? 근데 <laughs> 맨날 가지밥 해야지 하면서 까먹으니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예. 원래 그 뜸 들일 때 가지를 갖다가, 아니야?
아니야. 처음부터 넣어도 돼. 응.
처음, 처음부터 넣든 뭐 뜸 들일 때 넣든, 어, 그냥 밥 위에다 얹어놓고 밥을 한답니다.
응. 콩나물밥 하듯이. 응. 응.
그렇게 하면 귀찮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 이 방법은 이렇게
그러면 밥을 고만치만 해야 되잖아.
아, 내가 말하고 있잖아.
응.
이렇게 그 대충 쓸어요. 중요한 핵심은 대충, 귀찮으니까 대충 쓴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자기 해봐.
이제 이거를 전, 전자레인지에다 놓고 오 분 정도 돌려.
음, 어, 오 분 동안 돌려.
전자레인지용 용기에다가
음,
이렇게 놓고,
음,
이게 숨죽으면 얼마 안 되니까 많이 해도 돼. 이거 자기랑 나랑 둘이서 한 번에 다 먹을 거야.
음, 음.
이렇게 해서 오 분을 돌려줍니다. 전자레인지에.
전자레인지에 도- 돌리는 거는 생략.
음.
양념간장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냥 양념간장은 자기 기호에 맞게 그냥 냉장고 열었을 때, 어? 부추가 있다면 부추를 송송 썰고, 나는 요번에 부추가 없어서 그냥 대파하고 마늘, 그 다음에 뭐야 양파, 양파를 아주 그냥 잘게 썰었어요. 그래가지고 조선간장 일, 그 다음에 진간장, 어? 양조간장 일, 그 다음에 저기 매실 한 숟가락. 그래서 간을 봐봐. 이렇게 봐서 조금 그러면 얘는 심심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여기다 살, 미림을 넣어도 괜찮은데 미림이 없어 집에. 그래서 나는 소주를 넣었어.
아, 소주를 굉장히 강조하네.
음. <laughs> 소주를 좋아하니까.
<laughs>
그래서 소주를 넣고 심심하게 이게 이, 그리고 고춧가루 넣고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비벼 먹으면 되는데, 이게 왜 심심하게 해야 되느냐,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
음,
이게 포인트는 이걸 많이 넣어야 이, 이 국물보다 이걸 많이 넣고 비벼야 맛있어요.
음,
끝.
미미, 미미, 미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렇게 좋아? 자,
음, 자, 이제 요거는 저쪽으로 식탁으로 옮기고, 얘도 옮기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이 냉채 해도 되고 미역 냉국해서 먹어도 되고, 우리는 오이지가 있으니까 이거랑 해서 국물에서 먹으면 돼요. 이것도 뭐 간단해요. 한 두 번 정수물로 씻은 다음에 얼음 띄우고,
음,
그리고 그냥 깔끔하게 먹어도 되고, 파마늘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마늘 썰어 놔도 되고, 송송.
음. 고춧가루 좀 넣어도 되고.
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깔끔하게 드실 분들은 그냥 이것만 해서 먹어도 되고, 자기 좋아하는 스타일은 그냥 먹는 거잖아.
음, 그렇지. 음.
이렇게 비벼 놓으면 얘를 띄워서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집어넣고 비비면 이렇게 맛깔나게 됩니다. 맛깔나게. 예, 요거는 그 오이지냉국인데요. 요렇게 간단하게, 진짜 간단해요. 그냥 물하고 얼음만 넣고 깨만 넣네요. 여기다 파, 마늘 좀 넣고 고춧가루 살짝 풀어도 맛있어요.
우리는 들기름을 좋아하니까 들기름을 많이 넣고, 그 다음에 가지 넣고 이제 비벼요.
이거 저,
이제 기호에 맞게 간이 안 맞으면 양념간장을 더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됐어요.
음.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 아주 간단하고 입맛 돌아요. 이게 된장찌개 해도 좋지만 더우니까 그냥 우리는 이렇게 오이지냉국.
반찬도 없어. 필요 없어.
음, 음, 그럼 비빔밥인데 됐어.
음.
먹자. 끊어.
하여튼 요렇게 해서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